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일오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코스닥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고 그 순매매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들이 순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저렇게 팔았어요. 어, 개인들이 보통 순매수를 많이 하면은 시장이 조금 음, 하락하기 마련인데 오늘 저렇게 올랐다는 것은 아주 무섭게 개인들이 샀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개인들이 왜 저렇게 무섭게 사고 있냐? 어, 지금 공매도 같은 경우도 내년 뭐 삼월 이렇게 끝까지 뭐 밀린다는 이야기들도 막 나오고 있고, 그러면 뭐 세력들이 힘을 쓰기 좀 그렇죠. 어, 그런데 어, 갑작스럽게 뭐 시장에 뭐 테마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뭐 병가류 테마도 만들어지고 있고 음식료 쪽도 뭐 괜찮고, 또 최근 들어서는 저기 석유 관련해서 급등락한 종목들도 꽤 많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급등락하다 보니까 개인들이 좀 들어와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시장이 저렇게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아, 그런데 저거는 뭐 추세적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고, 그냥 시장에 급등락하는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개인들이 어, 미쳐 날뛴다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추세적인 흐름은 좀 되기 어렵다 이 말이에요. 아, 추세적으로 좀 흐름이 좀 이어져 가려 그러면은 음, 일단 금리의 방향이 좀 바뀌어야 됩니다. 뭐 유럽 중앙은행도 또 유럽의 일부 국가들 또 그리고 캐나다 이런 국가들은 기준금리를 내렸습니다만은 연준 같은 경우는 사실 기준금리를 내리기가 좀 곤란한 시점이기도 해요. 지금 미국의 십일월 오일날 대선이 있잖아요. 음, 근데 미국 재무부에서는 이미 지금 돈을 풀기 시작을 했고, 아, 그런데 사실은, 어, 연준이 돈을 안 푸는 건 아닙니다. 채권 매입을 좀 조절을 했습니다. 현금을 좀 많이 푸는 쪽으로 조절을 했어요. 아, 그런데 그거는 좀 내부적인 결정사항이고, 어, 금리 같은 경우는 표면적으로 드러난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선이 임박한 이 시점에 연준에서 정말로 이제 기준금리 같은 걸 손을 대버리게 되면은 연준에서 정치에 개입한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스럽다 이런 기사들도 막 나오고 있긴 해요. 여도 뭐 그걸 떠나서라도 인플레이션이 좀 둔화가 되고 해야 되는데 아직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좀 혼조세를 좀 띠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이 어떤 방향성을 좀 가지려고 그러면은 어떤 금리 방향이 좀 정해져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또 그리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수출 경기는 괜찮다 이런 이야기들이 자주 나오고, 또 내수는 좀 살아난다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어, 케이디아이에서 지금 오늘 이렇게 분석한 거 정리한 거 보니까 지금 수출은 좀 괜찮다. 그래서 수출로 인해서 경기가 좀 개선되고 있지만은 아직 내수는 좀 어렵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내수가 저렇게 어렵게 분석이 된다는 것은 어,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뭐겠습니까? 내수가 싸다, 어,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수출은 이미 많이 올라서 자동차나 뭐 반도체 같은 경우 따라가기 힘들잖아요. 어, 그래도 내수는 아직 괜찮기 때문에 내수 쪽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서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다 그러면은 우리도 적극적으로 좀 검토를 해봐야 되겠죠. 일단 뭐 시장 수급은 오늘 개인들이 많이 매수했고 세력들은 뭐 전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금융투자 쪽에서 만원 업종 순매도가 나왔고, 그 외국인들도 뭐 운수장비 빼고 나면은 화학하고 의약품 정도 약간 이렇게 조금 순매수를 했습니다. 시장 수급은 전반적으로 좋지 않았어요. 어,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 여덟 개 있습니다. 오늘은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금호석유 같은 경우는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를 했어요. 어, 그런데 어, 현 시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어, 하기는 좀 곤란하겠죠. 어, 이렇게 꺾이는 이런 지점은 몰라도 이미 지금 전고점 내에서 이렇게 놓여 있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못 들어갑니다. 그 나노 신소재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들어가기가 굉장히 곤란하죠. 세력들이 매수했다고 무조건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그 대한유화 같은 경우는 사실 음, 오늘 매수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올랐죠. 보통 이런 날 참 매수하면 참 좋은데 장중에. 그 대한유화 같은 경우는 왜 오늘 뭐 매수해도 괜찮다 이렇게 봐지냐면은 일단 이때 뭐 한 추세 끝났다 전고점, 그리고 빨간색이 훨씬 더 많으니까 상승 이력이 있다. 이때 브레이크 한번 걸렸었는데 지하실 파고 들어가 버렸죠. 오늘 사실 매수해도 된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대한유화는 뭐 충분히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만합니다. 뭐 디아이 같은 경우는 이건 뭐 어째 들어갑니까? 못 들어갑니다. 어, 롯데케미칼은 이것도 뭐고, 이거는 어, 지하실 한참 파고 들어가고 있는데 어, 세력들이 들어와서 브레이크를 다시 걸어야 되겠죠. 지금 접근이 금지입니다. 세력들이 돈 투자하는 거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어, 퍼시스는 뭐 다이아몬드 뜨고 뭐 이거 겁나겠는데, 다이아몬드 한번 떠버리고 이제 세력이 지금 나가붙다. 이거 큰일 난다. 이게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현대차도 어떻게 들어갑니까? 예, 들어가기 좀 곤란하죠. 지금 들어갈 시점은 아닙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수출이 조금 호조세를 보이면서 그 수출로 인해 가지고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는 거고, 아직 내수는 좀 시간이 불었다, 필요하다 이렇게 기대해서 분석을 했잖아요. 수급으로 봐서도 우리는 이미 지금 이천이십이 년부터 뭐 반도체나 그리고 자동차 쪽은 세력들이 매집하는 거 확인했고, 그 오래전부터 매집했기 때문에 뭐 그쪽에는 실적이 괜찮니 뭐 어떻니 하면서 세력들이 이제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쪽에서 돈을 채, 좀 챙겨 가지고 이제 다른 쪽으로 좀 돌려야 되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뭐 앞으로 더 간다 그건 그런 생각하는 건 뭐 나쁘지 않습니다만은, 항상 주식은 음, 남들이 좀 거들떠 보지 않을 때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그 카페에서도 뭐 가끔 오늘도 뭐 잠시 말씀드렸는데, 어, 뭐 우리 주식시장 뭐 엉망이죠. 엉망이죠. 여러모로 뭐 엉망입니다. 글로벌 에이티엠기 이런 소리도 있고, 아직도 뭐 선진국 주식에 뭐 들어가지 못했고, 또 기업들 같은 경우도 뭐 상속제니 뭐니 여러 가지 이야기들도 막 나오면서 어, 회사도 쪼개기도 하고 참 엉망입니다. 그런데 어, 엉망이기 때문에, 혼조 엉망이기 때문에 어, 기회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엉망이기 때문에 앞으로 정리될 개선의 여지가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우리 이제 그 나라의 기업들 아니면 금융제도 이런 것들도 이제 좀 더 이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선진화되고 또 사람들이 좀 더 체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 제도가 잘 닦여 가지고 매끄럽게 돌아가면은 이미, 이미 끝난 거예요. 그때는 들어가도 먹을 게 별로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여러분들 한번 잘 보세요. 우리가 그 육이오 전쟁 때 어, 나라 정말로 이제 전쟁을 겪으면서 다 때려 빠졌습니다. 정말로 다 때려 빠졌죠. 국토가 횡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그 국토를 갖다가 하나하나 개발해 들어가면서 경제가 이렇게 혼란한 가운데 발전을 했다 아닙니까? 아, 그런데 지금 뭐 개발할 만한 데 다 개발하다 보니까 성장도 굉장히 더디게 되는 거고, 아, 경쟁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치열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게 어느 정도 제도가 자꾸 자꾸 이제 정비가 되어 들어갈수록, 어, 끼어들 틈이 뭐 좀 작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 금융 같은 경우도 뭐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 하나도 없습니다. 뭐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전부 다 법도 그렇고 외국 거 뺏겨가지고 우리 걸로 만들어서 또 해보다가 보니 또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만든 겁니다. 금융도 그런 겁니다. 해외에서 수입해서 들어와 있다 이 말입니다. 그 가운데 이제 조금 조금씩 시행착오를 겪어가는 거고, 그 가운데 아직은 금융 쪽은 많이 혼란스럽다. 그래서 정리가 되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죠. 그러니까 그게 싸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